지금 뭐 비가 그쳐서 비가 오는 날은 아닌데 비가 왔던 날인데 하나 정도는 나인데 허락을 해줘도. 네, 박월드 엔터의 박기사입니다. 오늘은 9월 24일 수요일이고요. 비가 오고 있는데 점수를 과연 시원하게 줄런지 모르겠지만 비 오는 날 카오는 과연 저를 어디로 데려가 줄지 한번 안전하게 가보시. 자하우하우하우하우 자하우하우하우하우. 비가 오지만은 이 우리 카오 놈들이고 또 100점을 주고 앉아있네요. 비가 억수같이 내리고 우산을 뚫고 나와야 점수를 좀 더 줄런가. 이거 지금 우산을 안 쓰면 못 걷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100점을 주고 앉아 있네요. 어찌됐든 비 오는 날 제 목표는 뚜렷하죠. 멀리 굳이 갈 필요 없이 짧은 곳을 다니면서 카오에게 제가 원하는 이 근거리 콜을 학습을 시키고 제가 아는 착지를 다니면서 안전해야 됩니다. 미사역 지금 접근 중인데 콜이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남양주 뭐 좀 그리고 서울 쪽 먼 쪽 큰 욕심을 부리진 않을 거지만 어느 정도 뭐 1, 2천 원이 조금 빠지거나 아니면 추천가에서 약간 아쉽더라도 주면 갑니다. 당연히 맞춰지면 가고요. 큰 욕심 내지 말고 2만원대 일단 차곡차곡 좀 쌓아간다는 마음으로 짧은 거 위주로 슥슥 한번 쓸어 나가 봅시다. 네, 9시 22분이고요. 하남시 감일동에 하나 맞춰졌네요. 2만원대면 그냥 다 뭐 좀 잡으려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무려 29,600원을 책정해 돈 주시니까 가야죠. 감일동 가시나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하남시 감일동에 아주 완전히 그냥 코너킥에 처박힌 곳으로 와버렸습니다. 서하남 IC 옆이에요. 큰일 났습니다. <laughs> 지금 5호선 라인 쪽 가기에도 거리가 좀 멀긴 한데 일단 신속하게 5호선 라인 쪽으로 가봐야 됩니다. 여기 근처에 고깃집이랑 장어의 꿈이 있는데 이 근처에서 저번처럼 딱 하나 올려주면 참 좋겠는데 그거 바라보고 있다가 지금 완전히 끝나버릴 수도 있으니까 좀 아쉽지만 빨리 서둘러 가지고, 네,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되는 거는 여기 저거 대기가 조금 있었습니다. 한 10분? 15분? 다른 일행들을 좀 모시고 나오느라고. 게다가 오는 길이었는데 완전히 오는 길이긴 했어요. 근데 이제 그쪽에 좀 한 분 내려드리고 요 근처에 또 다 잠깐 한 3분 거리에 잠깐 또 한 분을 내려드려 가지고 그게 큰 아쉬운 경유는 아니었어요. 근데 대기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저는 여차여차 해서 현금 있는 거 다 주신다고 주셨는데 14,000원을 끊으셔가지고 감사하게 일단 받았는데 시간이 10시 12분입니다. 시간이 착지라도 좀 괜찮은 곳이면 제가 참 괜찮게 여기 지금 착지도 많이 서둘러야 돼서 이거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방향을 먼저 좀 잡아야겠네요. 지금 5호선 라인 쪽으로 못 갈 것 같은데 여기로는 금액은 좀 받았긴 했는데 최대한 두 번째 콜을 빨리 잡고 아무데나 나가야 됩니다. 지금 여기 큰일 나는 곳에 왔기 때문에. 야, 감일동 만만하게 봤는데 완전 위쪽에 있는 감일동이네요. 차라리 아예 오른쪽에 처박히면은 그래도 아파트라도 있는데 서둘러야 됩니다. 갑니다. 일단 저 방향을 좀 먼저 잡을게요. 가까스로 큰 길 쪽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강동으로 올라가는 거 하나 잡았던 기억이 나는 기분 좋은 곳이긴 한데 그때는 좀 너무 뜬금콜이었기 때문에 여기 뭐가 없어요. 듬성듬성 음식점들이 하나씩 이렇게 퉁퉁 놓여져 있긴 한데 그때도 느꼈는데 뭐 울릴 가능성이 없는 곳이어서 최대한 빨리 가는 게 제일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는 둔촌 오륜. <laughs> 야, 잘못 왔네. 잘못 왔어요. 아, 이게 지금 잘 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 감북동으로 행정구역이 바뀌었는데 둔촌역 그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방향이에요. 근데 노원구 중계동 콜이 하나 떴거든요. 근데 제가 좀 안 눌렀습니다. 기사님들도 어차피 옆에 안 계셔가지고 에라이 뭐 키워주려면 <laughs> 키워주고 아니면 말아라 했는데 한번 키워줬는데 4,000원인가 불쑥 올라와 버렸네요. 37,600원 받고 노원구 가봅시다. 어차피 뭐 비오는 날이니까 여기 뭐 위에서도 뭐 콜 비오는 날에는 뭐 있겠죠 뭐. 금액도 잘 받았어요. 시동 걸어봅니다. <laughs> 목소리도 막 삐살라고 막 지금 여기 걸어오면서 보니까 노원구가 아니고 양평이 떠도 잡아야 돼. 여기는 <laughs> 위험한 곳입니다. 감북동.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아유, 징그러. 예, 중계동 가시죠? 예.
여기 쿠팡이츠 여기 타거든요.
아, 네네.
예, 제가 지금
이 고객님은 또 컵라면을 드시고 오신다 그러네. <laughs> 오늘은 뭐 대기를 좀 할 수 있는 날인가 보네. 뭐 챙겨주시든가 아니면 일찍 오시든가 하겠죠? 일단 차 한번, 아, 고객님이 안 계실 때 차를 잘 안 타고 있는데 원래 비가 오니까 그냥 잠깐 타고 집집에서 그냥 잠깐 밖에 나와서 일렉트릭 타바코 한 대 하고 있고요. <laughs> 편의점에서 라면 드시는 거니까 금방 드시겠죠? 이런 분은 또 처음 뵙네 또. 배가 많이 시장하신가 본데 이거. 제발 라면 하나만 드시기를 간절히 바라보면서. 비가 살짝 그쳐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운전할 때 조금 덜 위험할 것 같습니다. 노원구는 비 오는 날 처음이니까 좀 조심히 해가지고.
죄송해요.
아니 벌써 다 드셨어요?
네, 이거 하나 드세요.
아유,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11시 5분에 노원구 중계동에 이런 곳인데 상계역하고 노원역이 조금 거리가 약간 떨어지긴 합니다. 그리고 우리 배우신 고객님께서 우리 올데이 프룻 제로 청매실 맛을 주셨네요. 배우신 분. 약간 좀 쫄립니다. 좀 약간 안쪽이기도 한데 일단 빠져나가야 되긴 하지만은 저쪽으로 갔을 때 콜이 있을까 잘 모르겠네요. 비 오는 날에 노도강을 또 와본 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세종 포천 고속도로를 타고 와가지고 도로는 아주 뭐 문제없이 왔어요. 여기는 은행 사거리를 지금 지났는데 여기 약간의 간판들이 조금 있는 곳인데 오늘은 하나가 없네요. 콜이. 거는 시간 역시 또 허투루 보내지 않고 선호도착지 신중하게 만졌습니다. 노원구인 이상 동대문, 중랑구, 구리 그리고 대망의 남양주까지 끼워 넣었고요. 노원역 방향으로 가고 있고 지금 곧 노원역 박스에 진입을 합니다. 지금 코앞이거든요. 한 5분 안에 도착할 것 같은데 슬슬 콜창에 집중을 해야 되니까 지금 전반 정산을 한번 해봅시다. 11시 25분 전반 종료. 저는 현재 두 골을 넣어서 67,200원. 근데 여기에 어시스트가 하나 있었죠. 81,200원의 스코어를 전반전에 훌륭하게 올리고 있네요. 이게 웬걸 지금 노원역 근처에도 분위기가 썩 안 좋아 보이던 찰나였어요. 지금 막 도착하긴 했는데 제가 걸어왔던 길에서 구리 갈매동을 잡았습니다.
금액은 괜찮네요. 21분 주행인데 추천가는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 금액 괜찮아요. 해필이면 갈매긴 한데 가야죠. 줬으니까. <laughs> 11시 27분이에요. 갈매라. 그래도 뭐 비 오는 날이었으니까 뭐 갈매 가서도 뭐 좋은 또 성과를 낼 수 있겠죠. 일단은 내려갑니다. 밑으로. 갈매입니다. 초록불. 안녕하세요. 갈매동 가시죠? 네. 아, 네네. 네, 구리 갈매입니다. 시간이 무려 지금 11시 59분이에요. 주차 지금 여기 호텔에 했는데 발렛도 없고 주차 간격 너무 좁아서 지금 주차 한나절 걸렸네. 한나절. 아니야, 요거는 한 세나절. 어쨌든 뭐 여기 익숙한 갈매예요. 콜 없기로 소문났죠. 제가 소문낸 건 아니고요. 비는 완전히 그쳤나봐요. 조금 운전은 좀 수월하니 좋네요. 차선도 잘 보이고 있어요. 커야 잘 왔는데 말아먹지 말자. 잘 해보자. 갈매도 약간 남갈매 북갈매가 <laughs> 살짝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표현법이 그렇게밖에 안 되네. 저는 지금 남갈매 북갈매에서 다 한 번씩 잡아본 경험이 있어요. 북갈매에서는 무려 강남을 잡아봤고, 저는 주로 지금 남갈매 쪽에 오게 되니까 여기에 잠깐 머물러 보는데, 이따가 12시 한 15, 20분 정도 됐을 때 분위기 슬쩍 훑어본 다음에 여차하면은 북갈매 쪽으로 가볼 겁니다. <laughs> 북갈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제는 스피드 싸움입니다. 이제 동체 시력과 제 손놀림과 손은 눈보다 빠르다. 눌러야 돼요. 12시 15분. 저는 지금 북갈매를 향해 가고 있고, 남갈매에는 지금 기사님이 한 7분 계시는데 북갈매에는 한 4분 있거든요. 북갈매에서 없으면은 저는 지금 투루카를 타고 집으로 가는 게 아니라 구리역이나 다산이나 아니면은 천호, 요렇게 세 군데 중에 한 군데를 투루카를 타고 내려가서 거기서 다시 한번 콜을 이어가 볼까 합니다. 그것도 고려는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아직 투루카가 있는지 확인은 안 해봤어요. 아마 지금 뭐 12시 초반이니까는 분명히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제 머리맡에는 지금 별내역이 저를 바라보고 있고요. 지금 아직까지 콜 소리가 난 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어제의 그 평내 호평과 좀 같은 그런 분위기. 지금 살짝 여유 있을 때 아까 고객님께서 주신 올데이 프룻을 마셔봐야겠네요. 이상한 맛이네요. 지금 이거 음료수 한 모금 빨자마자 지금 남양주 다산 12,800원짜리가 하나 올라왔거든요. 왜 이렇게 싸지 해서 보니까 제휴라서 제가 지금 누르려다가 잠깐 참았는데 다른 기사님들도 지금 안 누르고 계십니다. 저도 그럼 의리 지켜야죠. <laughs> 아무도 안 잡으시니까 다들 업단을 노리시거나, 이게 지금 제휴로 들어왔기 때문에 카오로 풀리었다가 100점 뭐 요거를 기다리실 거예요. 둘 중에 하나일 텐데 저도 동참을 해서 업단 되기만 해 그냥. 일단은 의리 지금은 지키고 업단 되면은 의리 없습니다. 업단이 안 되고 있어요. 한 3분 정도 지났는데 지금 약간 고민이네요. 저게 지금 업단이 아주 짠돌이처럼 되면은 14,000원대로 올라갈 건데, 그때 누르느냐 아니면 16,000원까지 기다리느냐, 그것도 지금 약간 제휴로 묶여 있네요. 카오로 풀리지도 않고. 없어졌다. 없어졌는데 취소가 됐을 거예요 아마. 이제 카오로 풀릴 것 같은데 1단계 고비. 카오로 풀렸는데 금액이 그대로일 경우에 없어지느냐.
저는 한번 구다 볼 겁니다. 14,000원보다는 16,000원 정도가 되면, 왜냐면 비를 좀 맞았으니까 오늘, 그죠? 왜 안 올라와? 누가 잡으셨나? 안 올라오네요? 어떻게 된 거예요? 다시 금액이 재세팅되는 게 아니라 없어진 것 같아. 누군가 잡으신 것 같. 한 분이 조용히 탈출을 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사실 저도 잡고 나가고 싶었는데 문을 여기 북갈매는 문을 많이 닫았네. 다시 남갈매 쪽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 이제 12시 29분입니다. 아직 시간은 많이 늦지 않았고, 아까 제가 생각했던 투루카 그 준비를 12시 반이 넘어가면 솔솔 한번 투루카를 한번 살펴보면서, 아, 별내가 1.5km 밖에 안 돼? 지금 별내에서 중랑구가 지금 두 개나 보이는데 아까 하나 없어졌고 지금은 좀 짧은 거. 아, 이거 지금 별내까지 걸어가 볼까? 걸어가는 길이 있을까요? 별내. 비가 또 떨어지네. 큰일이 나버렸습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투루카가 없어요. 별내까지 제가 한 20분이면 걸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별내도 지금 투루카가 없어요. 무조건 지금 콜 싸움인데 12시 40분이거든요. 아직까지 콜 소리는 다산 의리 콜 이후로는 단 하나의 콜 소리도 나지 않고, 하나 뜨길 바라거나 투루카를 계속 뒤적거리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비 오는 날이라 투루카가 제가 잠깐 생각이 짧았네요. 투루카 여유도 좀 없는 날인데 오늘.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1시가 다가오고 있는데 투루카도 없고 콜 소리는 지금 뭐 하나를 못, 아, 이게 상상을 못 했는데 비 오는 날에는 갈매도 없네요. 아, 비 오는 날 이런 데 처음 나와봤는데 비 오는 날이라고 해서 좀 기대했거든요. 저기 무슨 룸빵이 있네. 요런 데나 좀 있어 봐야 되나. 야, 네, 1시는 넘어갔는데 지금 하나 잡았습니다. 별내까지 가야 돼요. 투루카를 잡았거든요. <laughs> 투루카가 별내에 들어와요. 와, 여기는 지금 갈매는 투루카가 생전 안 들어옵니다. 별내 쪽에 간신히 지금 한 대 들어온 거를 잡아가지고 빨리 별내 쪽으로 걸어가야 돼요. 아마 한 20분 정도 소요될 것 같으니까 오늘은 바로 집으로 갈 생각 없습니다. 1시가 넘었지만 분명히 강동에서 콜이 있을 거기 때문에 지금 밑에 지역 지금 다 콜 터지고 있을 텐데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 갈매에서 별내까지 갈만하네요. 길도 뭐 어렵지 않고. 뭐라고 써 있는 거야? 갈수록 매력 있는 갈매동? 아유, 갈수록 매력 있기는 지금 갈수록 지금 피폐해져가지고 지금 투루카 타러 가고 있는. 아까 갈매는 지금 강남 택트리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투루카를 뒤적거리는 건데, 지금 별내 오면은 강남 택트리 있으면은 투루카를 그냥 취소하고 강남 택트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도 강남 택트 메시지는 안 보이네요.
네.
아, 저는 투루카 타고 안전하게 천호역 부근에 7,000원 나왔어요. 빗길이니까 조금 더 천천히 서행을 좀 하느라고. 비쌉니다, 투루카. 내리자마자 다산하고 의정부 가시는 투루카를 모집을 하고 계시네요. 뭐야, 콜이 없나? <laughs> 천호역 방향으로 갔다가 솔솔 길동 방향으로 한번 샅샅이 뒤져가면서 천호역 지나서 지금 강동역 방향으로 가고 있는 중인데, 와, 도로 너무 한산합니다. 마천역 가는 거 송파 마천 콜 하나 봤는데 요거 지금 넘겼습니다. 2시가 넘어갔기 때문에 저는 지금 집에 가는 콜을 잡을 천호역 부근에 살짝 머물러 봤는데 그거 마천동 가는 거 외에는 다시는 콜을 안 주고요.
생각이
지금 길동역에 접근 중입니다. 아, 지금 여기 걸어오면서 내내 드는 생각이 지금, 아, 그냥 투루카 잡은 김에 그냥 집으로 갈 걸 괜히 내렸다 싶은데 저는 이걸 지금 생각한 게 아닌데, 지금 길동역에 또 게다가 기사님들까지도 많이 계세요. 큰일이 나버렸네요. 일단 길동역을 지나쳐 보고 집 방향으로 슬슬 가보든지 해보겠습니다. 뭐 명일동에도 사실 가능성이 약간 남아있긴 한데, 아휴, 뭐 왜 이러는 거야. 길동이에요. 차도 없고 인파도 없고 방금 3초 전에 광주 퇴촌 들어가는 거 잠깐 떴다가 사라졌네. 저는 지금 길동에서 명일역 방향인 북진을 하고 있고요. 오다가 저기 하남 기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야기 좀 나누고 있었는데 3시가 넘어갔고요. <laughs> 덕풍동 콜이 하나 티맵으로 올라왔는데, 전 덕풍동 쪽은 지금 갈 군번이 아니죠. 빨리 복귀를 지금 잠깐 보고 있다가 1,000원이 올라서 우리 하남 기사님께서 잡으셨고 안전하게 복귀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일단 올라가다가 콜이 있으면 잡는데 없으면 그냥 집 방향으로 다이렉트로 들어가 볼까 합니다. 큰 욕심 안 부릴랍니다. 뭐 공기도 좋고 좀 가보겠습니다. 집 방향으로. 아 참, 그리고 그 어제 영상에서 제가 좀 질문을 한번 드렸었는데, 이 카오의 학습 패턴이 구가 아니라 동도 혹시 학습이 될까, 요걸 한번 여쭤봤었잖아요. 이런저런 다양한 의견 주셔서 다시 한번 의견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뭐 비가 그쳐서 비가 오는 날은 아닌데 비가 왔던 날인데 하나 정도는 나인데 허락을 해줘도 되지 않나 싶은데 지금 하나를 <laughs> 카오야 임마, 갈매에서 개고생했는데 이거 보상 안 해주냐. 마감 때려봅니다. 콜을 때렸어야 되는데. 오늘은 9월 24일 수요일이었고요. 그래도 저는 다행히 총 3골을 집어넣어서 93,600원의 수익을 올렸네요. 근데 오늘 시간이 좀 늦었네요. 그래도 저는 지금 기분이 매우 좋아요. 비 오는 날 제가 사실 안 가본 곳들을 가봤어요. 노원구도 제가 비 오는 날 안 가봤는데, 물론 도로가 굉장히 좋았다는 것도 이번에 좀 알게 됐고, 얻은 수확이 좀 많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투루카를 비 오는 날에 탔음에도 아무런 사고 없이 안전하게 복귀를 잘 할 수 있어가지고. 그리고 오늘은 뭐 다른 마감 멘트보다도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이제 1년이 넘었잖아요. 제가 1주년 이벤트도 했었고, 그리고 구독자가 2,000분이 됐을 때도 제가 이벤트를 했죠. 그런 이벤트를 쭉 하다가 사실 2,000분이 이렇게 구독을 해주시는 것도 제가 상상을 잘 못했는데, 지금 뭐 어느덧 2,500분이 넘었어요. 그래서 뭐 딱 떨어지는 3,000이라는 숫자는 아니지만 저는 사실 3,000까지는 안 될 것 같거든요. 2,000도 사실 뭐 저는 생각하지도 않았었지만 3,000은 뭐 무조건 안 될 것 같아서 요즘에 계속 이렇게 일상만 매일매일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제 나름대로도 조금 심심하고, 그래서 뭔가 명분을 갖다 붙여가지고 <laughs> 2,500분이 된 기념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번에는 <laughs> 글쎄요, 뭐 여러분들이 좀 우습게 보실 수도 있지만 그냥 어차피 하루하루 이렇게 짧게 올라가는 영상 그냥 한번 또 쓱 이렇게 재밌게 보시라고 나름대로 조금 이렇게 머리를 조금 써봤는데, 그동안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도 많으시고, 그동안 슈퍼챗을 또 해주신 분도 많으시고, 그래도 소중한 그 여러분들의 그런 수익, 조회수 수익을 조금씩 차고차고 또 잘 모아서 그 돈으로 여러분들이 그 누구나 다 아실 수 있는 그런 이 대리판의 어떤 전설과 같은 분이 계세요. 그분과 제가 연락이 닿았거든요. 그래서 그분과 스케줄을 좀 맞췄는데 내일 가능하시다 그러네요. 뭔가 이 저나 아니면 저와 같은 대리 운전을 하시는 초보분들을 위해서 좀 어떤 정보, 특히나 이제 콜 잡는 법, 뭐 동선, 뭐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좀 가르쳐 주실 수 있는 분을 제가 한번 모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합동 방송을 하면 좋은데 합동까지는 안 되고 정말 그 이 대리운전 판의 어떤 전설 같은 그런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배울 겸, 그렇죠? 뭐 이렇게 대리운전 오래 하신 분들이나 고수분들은 전혀 가르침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뭐 상관없는 컨텐츠이긴 한데, 제 채널을 또 초보분들도 많이 보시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좀 이렇게 어떤 소소한 어떤 가르침의 시간이 좀 될 수 있고 좀 알찬 그런 내용이 좀 담기지 않을까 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어떤 수익금과 여러 가지 그런 돈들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 가지고 이분이 좀 몸값이 비싸요. 간신히 그 금액을 쇼부를 봐가지고 한 분을 또 매시게 됐습니다. 매일 저만 나오는 것보다는 좀 다른 분이 이렇게 나와서 얼굴 공개를 꺼려 하시기 때문에 오늘처럼 이렇게 좀 후면 촬영을 좀 부탁을 드려볼 예정이고, 그분이 제 카메라를 가지고 우리 초보분들께 좀 교육을 좀 이렇게 해드리는, 그리고 본인의 어떤 그런 전설적인 어떤 그런 콜을 잡는 법에 대한 위용을 뽐낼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그래서 덕분에 내일은 제가 하루 쉬고, 여기 은행이 다, 은행 냄새가 진동을 하네. 그분께서 저의 하루를 대신해서 이렇게 영상을 좀 꾸며주실 예정이고요. 내일 영상에는 여러분들이 꼭 많은 좋아요와 조회를 좀 많이 해주시길 부탁을 좀 드려봅니다. 어쨌든 뭐 완전히 재밌는 컨텐츠는 아닐 수 있어도 좋은 시간 될 것 같아요. 그럼 내일 영상에 좋아요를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모쪼록 저처럼 아무런 사고 없이 큰 이벤트 없이 안전하게 다 잘 복귀하셨길 바라는 마음을 갖고, 저는 비오는 날 인제사 기어 들어가는 박기사였고요. 그럼 저는 내일 전설의 기사님과 함께 꼭 뵙죠. 대단한 분이에요.